자, 이 그림의 제목은 그리워하는 눈. 그리움 시리즈 중에 눈이거든요. 과거에 되게 그립고 행복했던 순간, 아프지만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려서 그리워하는 눈입니다. 바탕이 아련한 색깔로 되게 아름다움을 표현했고요. 눈동자가 그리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되게 아름다운, 또는 아름답지만 이렇게 보색 대비를 써서 약간은 아픔이 도는 그런 색깔로 표현해봤어요. 자, 이 그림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 그리움 시리즈는요, 아픔을 많이 중화해요. 그래서 그리워할 때 가슴이 아프죠. 옛날에 이제 돌아갈 수 없고 또 아픈 기억들이 되게 아픔이 밀려오는데 그 아픔을 잘 이렇게 누그러뜨리면서 중화하면서 어, 청산할 수 있도록, 치유할 수 있도록 내면의 무의식 속에 그리워하는 에고를 받아들이고 인정할 수 있도록 하는 그림이에요. 그리워하는 눈입니다.